안녕하세요. 더라이프 대표 앨런입니다. 오늘은 개업하는 변호사일수록 블로그 최적화에 올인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블로그 최적화라고 하는 거는 아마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검색어를 네이버에서 입력을 했을 때 검색 결과 노출되는 그런 기법을 말합니다. 당연히 이제 상위에 노출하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루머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루머를 기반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또 상위 노출이 어렵기도 한데요. 그리고 또 꼼수를 이용해서 이제 노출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꼼수를 이용해서 노출만 된다면야 얼마든지 이제 꼼수를 쓰면 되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네이버에서 abusing을 콘텐츠라고 생각해서 차단하기 시작하면은 열심히 노력을 한 그 결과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더라이프는 사실은 전반적인 온라인 마케팅을 자문하고 그리고 실무에 일부 도움을 주는 그런 조직인데요. 언제부턴가 이제 저희는 의뢰인들이 변호사 쪽, 의사 쪽 의뢰인들이 많아지면서 작년 말부터는 제가 이제 변호사 마케팅에 약간 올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호사 마케팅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개업하실 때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요. 또는 기존에 이제 마케팅을 이것저것 try 해보시다가 도저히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뭔가 새로운 방법을 좀 찾고 싶다. 특히 스토리텔링 베이스의 그런 마케팅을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 이제 저를 많이 컨택을 하십니다. 그런데 특히 개업하시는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 블로그 최적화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단 저희가 의뢰인들이 보기에 굉장히 훌륭한 그런 어떤 포스팅을 갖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도 그게 일면에 노출이 되지 않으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강제로 노출을 하기 위해서 스폰서 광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광고를 통해서 노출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광고 컨텐츠는 사람들이 일단 거르고 보는 편이고, 그 다음에 광고를 보더라도 상위에 몇 개 노출된 그런 광고 위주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연 검색으로 무조건 상위에 노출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의뢰인 블로그 같은 경우에 하나의 예제를 들어드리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면접교섭 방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아빠가 이제 면접교섭을 방해한다든지 또는 엄마가 면접교섭을 계속 방해하는 거죠. 그런 경우에 면접교섭 방해라는 키워드를 치면 이렇게 제일 상위에 노출된 그런 포스팅 외에는 사람들이 글을 잘 확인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게 이제 제 의뢰인의 어떤 블로그인데요. 면접교섭 방해 더 이상 못 참겠다라는 제목의 글이지만 어쨌든 면접교섭 방해라는 키워드로 잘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노출이 되었겠죠. 사실은 이런 이제 블로그도 굉장히 깔끔한 이제 첫인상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첫인상과 더불어 콘텐츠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런 콘텐츠 같은 경우에도 이 내용이 상당히 사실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실제 이 이제 법률 푸르른 날이라고 하는 법률사무소에 실제 의뢰인 이야기를 각색해서 쓰여진 스토리텔링 베이스의 이야기가 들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도 이 글이 이 일면에 노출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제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제 제 블로그인데요. 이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이제 일면에 노출된 결과로 유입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 절반 이상이 그렇게 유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매일 거의 2,000명 이상 일 방문자 유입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검색 결과로 유입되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라는 면이, 그러니까 1,000명, 뭐 그냥 얼추 생각해보면 1,000명 이상이 매일 검색해서 제 블로그를 방문 주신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스토리 텔링 마케팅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제 제 블로그가 이렇게 이제 거의 상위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글을 쓰거나 아무리 좋은 <coughs> 글을 쓰거나 아무리 좋은 컨텐츠를 갖고 있더라도 상위에 노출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또 상위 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루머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목을 수정하면 안 된다든지, 또는 워드에다가 원고를 작성해 놨다가 그걸 그대로 옮기면 안 된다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루머들이 있는데요. 이 루머 중에는 일부 사실인 경우도 있고 또 틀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혼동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래서 블로그 최적화에 대해서 또는 검색어 최적화라는 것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교육해 줄 수 있는 기관을 찾으셔서 한번 제대로 된 교육을 받으시는 것이 좋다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블로그 최적화를 저희가 이뤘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상위에 노출이 돼서 양질의 콘텐츠가 많은 독자들이 보기 시작했겠지만 그 콘텐츠의 내용이 만약에 그냥 정보 전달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하면 큰 아마 효과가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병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우리 병원은 어떠어떠한 그 진료 과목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고 있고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정보 전달을 한다고 하면 다른 병원도 다 비슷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소비자 그 글을 읽는 독자의 기억에는 그다지 남지 않습니다. 다른 병원 어떤 온라인 사이트를 들어가 봐도 다 비슷한 얘기 일색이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에 그 병원 블로그에 또는 온라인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오늘 이제 그 실제 환자의 이야기가 있는 거죠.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렇게 손을 들어서 기지개를 켰는데 갑자기 악 하고 어깨 통증을 느꼈다. 근데 어깨 통증이 있지만 너무 바빠서 병원을 갈까 가지 말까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깨를 이렇게 올리지 않으면 딱히 병원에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았다. 를 이제 더 읽어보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더 큰 어떤 질환의 징조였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나도 그냥 어깨 올리지 않고 며칠 지나면 낫겠지 하고 참으려고 생각했는데 나도 병원을 가봐야 될까? 이렇게 이제 합리적인 의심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다른 병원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 그 병원은 내 사례랑 똑같은 이야기가 있었지. 거기 한번 문의라도 해볼까? 또는 방문해볼까? 이런 이제 사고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변호사 블로그든 아니면은 일반 기업 블로그든 개인 블로그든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변호사 블로그 또는 의사 블로그야말로 그런 어떤 그 의뢰인들의 실사례 이야기를 각색해서 이 사건을 읽는 사람, 그 글을 읽는 사람들이 이거 뭐야, 내 사건이네, 내가 딱 처한 상황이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콘텐츠를 만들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요약하면 블로그 최적화는 특히 개업하는 변호사일수록 필수다. 그런데 최적화가 되고 나서 그게 끝이 아니라 일면에 노출된 뒤에도 사람들이 그 글을 읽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양질의 콘텐츠를 스토리텔링 베이스로 운영하는 게 더욱더 중요한 일이다 라는 이야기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